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아침을 먹고 어, 나갈 준비를 <clears throat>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해서 필라테스 가야 돼요. 제가 필라테스 십 회를 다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끊었거든요. 선생님이랑 수업할 때도 너무 좋고 끝나고 나서도 이제 집에 와서 자꾸 복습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어, 선생님이 막 다리 꼬지 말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침에 일어나면 뭐 물을 마셔줘라 이런 말을 계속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그걸 지키려고 계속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마시고 뜨거운 물, 따뜻한 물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몸을 정말 관리를 안 하면은 몸이 너무 뻐근하고 뭉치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남편이랑 세 살 차이가 나는데 몇 년, 한 제 작년부터 남편이 막 움직일 때 몸에서 두둑 두둑 막 이런 <laughs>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신기했거든요. 어떻게 움직일 때 그런 소리가 나냐, 움직일 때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피티 가면은 막 이런 팔 벌려 뛰기 같은 거 하거나 막 이렇게 무릎 돌리기 막 이런 거 하면은 우두둑 우두둑 거려가지고 제가 막 어디서 팝콘 튀기는 소리 난다고 막 그러거든요. 그게 저도 그렇게 됐네요. 일 년 사이에. 저 옷을 갈아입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부었네. 큰일이네. 이따 저녁에 어디 가야 되는데. <laughs> 운동을 해서 붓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쪽으로 쭉. 오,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내려가요. 음. 오 초 더 아래 무릎 쫙, 둘, 셋, 넷, 다섯. 지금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시고.
여러분, 저는 오늘 디디피에서 올리브영 페스타가 열리는데 힌스에서 힌스 부스에 초대를 해주셔서 왔습니다. 약간 힌스가 생각나는 연두색을 입고 왔어요. 장갑 끼고 있어. 우와.
이에요. 네.
아, 뭔가 그거 생각나네. 찰리 초콜릿 공장. 놀이공원 같아. 와, 하리보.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저는 몰랐는데 유튜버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만나고 그랬어요. 힌스에서 또 크리스마스 선물을 챙겨주셔가지고 이거 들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저는 집에 와서 저녁으로 쭈꾸미를 시켰습니다. 아니, 사촌 언니가 갑자기 쭈꾸미 먹는 사진을 보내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쭈꾸미 묵사발.
Looking for a woman who's spontaneous and drama-free.
Oh yeah, that's exactly what we're gonna do. I'm calling him to get a phone.
Driving the car in Days of Thunder, him. Yeah, actually, I think Maverick and Iceman get married.
He speaks four languages. He's a world traveler, but hasn't been to any place on the watch list, so.
That was driving the car, pretty fun party. Pretty step off now, so.
My mom passed away last year. And a trip and Chef Boyardee and
Where do you?
아, 너무 배부른데 아, 지금 코도 그 막 너무 매워가지고 코 막히는 느낌 아세요? 아까 필라테스에서 선생님이 쿠키, 카라멜 쿠키를 주셨어요. 아, 되게 필라테스 선생님은 카라멜 쿠키 주시고 어제 피티 갔는데 피티 이 주년이라고 떡을 돌리셨어요, 선생님이 또. 그래서 <laughs> 필라테스에선 쿠키 주고 피티에선 떡 주고 뭔가, 뭔가 잘못됐는데? 근데 요게 바다 정원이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있다고 선생님이 주셨거든요. 우와! 이게 무슨 비주얼이야? 제가 선생님한테 아, 뭔가 알아서는 안 되는 맛을 알아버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 했는데 진짜네. 와, 이거 안 좋아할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남녀노소 다. 와, 뭐야. 와, 이거 뭐야. 음, 이거 카라멜. 음. 치즈 스틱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짜릿하다. 한 입만 더 먹고 남겨놨다 오빠 줘야 되겠어요. 음! 아, 배불러. 저는 이제 화장 지우고 씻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끼는 굉장히 호화로운 <laughs> 첫 끼가 될 것 같은데, 짠! 성게. 이거는 겨울 성게인데 겨울 성게는 이렇게 알이 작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알 작은 성게를 좋아하거든요. 큰 거보다. 근데 또 이거 판매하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겨울 성게하면 싣니, 싣니 하면 겨울 성게, 겨, 시, 시, 겨라고 <laughs> 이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좋아하는 요 파스타, 글루텐 프리 파스타랑 어란이랑 해가지고 먹게요. 아, 이거 되게 오랜만에, 일 년 만에 해먹는 메뉴인 것 같은데 언니 왔을 때 해먹었으니까 네, 이걸 오늘 해먹으려고 합니다.
간이 맞아?
응.
조금 싱거울 수도 있어.
아니야.
괜찮아?
너무 좋은데?
음.
음.
글루텐 프리 파스타야.
음. Gluten free.
음. 음.
Lovely. 난 다 먹었는데 벌써?
잘 먹는다, 여보. 내가 여보 이거 해줬었나?
응?
여보는 안 해준 것 같아, 한 번도.
음.
그지?
음.
오빠 없을 때만 골라서 먹은 것 같아. 완전 색이 계란 노른자를 푸른 것 같아.
음.
음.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오늘 깡나 언니 결혼식이라서 나갈 준비를 하려고요. 근데 제가 입을 옷 같은 게 막 제가 코트, 가방 이런 거를 스튜디오에 많이 두거든요. 그래서 스튜디오 가서 준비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면 여기서 화장을 하고 거기 가서 옷을 입어야 될까? 잘 모르겠네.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이에요. 어제 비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날씨 안 좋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아주 좋아요, 날씨. 어제랑 완전 정반대예요. 어젠 진짜 영국 날씨 같다고 제가 막 그랬었거든요. 안개 끼고 막 하루 종일 비바람 이랬었는데 오늘은 보시다시피 아주 화창합니다. 기초까지만 하고 사무실 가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옷은 뭘 입고 가지? 아, 결혼식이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뭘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기초를 다 해줬고 저는 스튜디오 가서 준비할 것 같아가지고 옷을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하러 사무실에 왔습니다. 지금 너무 자연인인데? <laughs> 여러분, 저는 준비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강안나. 여기 웨딩 영상도 틀어놨네. 어. 우와, 이뻐. 신부 대기실은 한 층을 더 올라가야 된대요. 떨려. 내가 왜 떨리지? 안나 공주.
친오빠 졸업 앨범 속에서 찾은 잘생긴 남자가 이십 년 후 내 남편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성인이 되어 내가 사랑에 빠진 여자가 초등학생 때부터 나를 봐왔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우리는.
음, 와, 맛있다. 너무 맛있어. 따뜻한 차. 아는 안 마신 지 좀 <laughs> 됐어요. 아를 마시면 위가 굳는 느낌이 나서 얼죽아는 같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비비고 전복죽. 얘는 뭔가 닭죽에 비해 밥 양도 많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요? 먹고 시작해요.
아,
만들거든요, 직접? 아니, 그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맛있죠? 아, 그래가지고 원래는 코신만 아니면 아, 같이 가요 이러려 했는데 아, 또 그래가지고 그냥 테이크아웃 해왔죠.
안 달고 맛있다.
그쵸, 그쵸. 할 뻔했는데.
아, 되게 클린한 맛인데요?
그쵸, 그쵸.
생긴 거와 다르게?
그쵸. <laughs> 생긴 거랑 다르게. 약간 죄책감을 조금 덜.
오, 맛있다.
맛있죠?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실게요. 음, 조금씩. 크게 안 움직여도 돼요. 천천히 왔다 갔다. 또 손바닥도 좀 열어주시고. 아파요? <laughs> 포커페이스. 전혀 티가 안 나.
전 아프면 아플수록 조용해져요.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이제 알겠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등 스트레칭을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 덮어주시고, 자, 거기서 팔을 접어내면서 무릎을 들었다가 후, 그쵸, 넷. 얘 발목 앞쪽이랑 이 종아리 앞쪽이 대부분 다 타이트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다 이래요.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시지?
그러니까 이게 점점 좋아져요. 저도 원래 그랬어요.
아,
자, 다섯 올려서 오 초 유지. 머리 내려놓고, 음. 좌우로 왔다 갔다. 근데 뭔가 옷 핏이, 상체 핏이 되게 좋아지신 것 같아요.
응. 상체가 많이 빠진 것 같아.
음. 음.
진짜 한 사, 오 년 동안 상체가 아예 안 빠졌었거든요.
아, 진짜요?
응. 근데 풀어주니까 어제 피티 선생님도 어깨 여기 오른쪽 올라갔던 거랑 승모근 진짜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진짜요?
응.
또 오래 봐주신 쌤들은 그런 거 되게 잘 보잖아요.
응. 그래서 그거 잘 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필라테스 하길 잘했다고.
음. 다행이다.
저 쿠키 시켜가지고 세 박스 시켰거든요.
그 품절됐어요.
네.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두 개는 이제 선물 주고 한 박스 뜯었는데 전 두 개밖에 못 먹었는데 오빠가 다 먹었어요.
음. 아, 진짜요? 몇 개짜리 시켰어요? 다섯 개, 열 개짜리?
열 개.
<gasps> 아, 이제 숨겨놔야겠네.
없어. 또 시켜야 되는데 품절이라 가지고. 여러분, 저는 필라테스 갔다가 집에 잠깐 들어가서 쉬고 바로 피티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똔똔씨. 누난데. 따도씨. <laughs> 카메라 냄새 맡았어? 오.
그렇지. 그렇지. 잽잽이 연달아 가는 게 이제 잽이고. One two. 다시 one two. 오케이, 잽. 이제 좀 맞죠? 잽. One two. 잽. One two. One two. 잽. Two. One two three. 오케이, 돌려. 자, 땅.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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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한 번 더. 좀 더 빨라져야 돼. 오케이, 한 번 더. 따, 따. 오케이, 한 번 더. 따, 따. 오케이, 잘했어요. 시작. 백. 오케이, 한 번 더. One two 콤보 시작. 오케이, two. 오케이, 잘했어요. 너무 잘한다. 자, 잽, 잽, one two, 두 개, 잽, 세 개, 두 개, 잽, 두 개, two, 세 개, 잽, 네 개. 그렇지, 잽, 다섯 개, 잽, 일곱 개. 오케이, 잽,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더. 오케이, 잘했어.
잘하네.
아, 저 운동 끝나고 사무실 왔는데 닥터 자르트에서 케이크를 보내셨는데요. 얍. 아니, 야. 개봉박두. 우와, 대박. 케이크 너무 예쁘다. 닥터 자르트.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일단 excuse me, penguin. 음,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제가 원래 케이크 먹방 이런 걸 안 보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케이크 먹방을 봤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먹고 싶었어요. 근데 닥자에서 센스 있게 어떻게 알고 <laughs> 보내주셨네요. 오늘 필라테스와 피티를 한 보람이 있네. 음, 너무 맛있어. 아껴놨다가 내일 또 먹어야겠어요. 저 다 먹었다 생각했는데 요 안에도 디저트가 있대요. 아, 아, 귀여워! 사탕이다. 이거 할머니네 가면 있었던 사탕이랑 비슷한 재질인데? 음, 레몬 사탕. 음, 역시 센스, 와. 여러분, 저는 집에 들어와서 어, 성게알. 이거 구독자님이 주신 거 아직 한 팩이 남았어요. 이게 한 팩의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미역을 넣고 죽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 국을 끓여서 먹으려고 하다가 죽으로 하면은 뭔가 바다 향이 아주 가득한 죽일 것 같아가지고 죽으로 해 먹으려고요. 일단 마늘, 마늘을 초퍼에다가 갈아줄게요. 엥? 아! <laughs> 아, 너무 민망하다. 얼굴 빨개졌네. 혼자 있는데. 어, 됐다. 불려둔 미역씨를 잘게 잘라줄게요. 완전 잘게.
와, 대박. 불을 약하게 줄여가지고 이 비주얼. 와, 이거 내일까지 먹어도 되겠는데? 와. 약간 이런 넓은 그릇에 리조또처럼 담아보았습니다. 이 풍성한 성게알 보세요. 맛있겠다. 짠. 물론 무말랭이와 오징어 젓갈도 갖고 왔습니다. 바다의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얼굴 빨개졌어. 저거 오늘 다 먹겠는데요? 여기 이렇게 성게가 가득 찼다고요. 지금 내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 여기. 음. 한 숟갈만 더 먹을게요. 왕 한 숟갈. 저 소화 다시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소화제네, 소화제. 뭔가 제가 소화 기능이 떨어지지 않았으면은 성게알을 갖고 죽을 안 해 먹어봤을 텐데 이런 레시피를 발견하게 되어서 너무 너무 다행이에요. 아, 진짜 최고. 먹고 좀만 걸으려고요. 걷는 게 소화에 또 좋으니까. 근데 아, 성게알 들어간 거는 파스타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laughs> 소화가 왜 이렇게 잘 되는지.
짠. 한 시간 걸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녁을 먹고 반신욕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진짜 제 낙이에요. 엄마가 제가 산 거 중에 가장 잘 산 거 같다며. <laughs>